안녕하세요. 스카이민트 양념치킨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액괴 한번 소개해 볼 건데, 제가 이 액괴에 대한 영상을 한 5번 정도 찍었는데 되게 망했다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다시 찍는 건데요. 이게 지금 제 핸드폰이 조금 렌즈가 이상한가 봐요. 여기가 렌즈가. 그래서 화질이 이상하게 나오는 점이 있는데 그 점 죄송하고요. 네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핸드폰 화면 최대한 밝게 해놓은 거예요. 지금 제 방에 전등이 하나가 나가가지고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는 걸 수도 있는데 색깔 문제는 양해 부탁드려요. 실제는 이거 화면상보다 좀 색깔이 더 짙어요. 한번 실제로 어느 색깔인지 맞춰보고 올게요. 네, 실제로는 이런 색깔이에요. 아닌가? 네, 아무튼 좀 짙습니다. 화면보다. 네, 이거 좋은 점 진짜 많아요. 진짜까지는 아닌데 좋은 점 많고요. 뭐냐면은 완전 탱탱하면서 바닥풍선 완전 잘 되고 손에는 거의 안 묻고요. 여기 살짝 손톱에 제가 지금 손톱이 길어가지고 손톱을 묻는데 아무튼 완전 탱글탱글하고 여기 아니, 손톱 이렇게 아까 이렇게 했는데도 안 묻었죠? 근데 이게 양이 적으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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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할 때 잘 묻어요. 지금 거치대를 좀 높이고 올게요. 조금 올리고 왔는데 좀 불편하네요. 네, 아무튼 이거 진짜 탱글탱글하고요. 손에는 거의 안 묻어요. 이렇게 살짝살짝씩 묻는데 그 점은 괜찮고요. 그리고 제가 액괴 만들 재료가 없어서 이제 액괴 영상 못 올릴 것 같아요. 다른 거 올릴 거예요. 대신 그냥 아무거나 잡다한 거? 그런 거?
뭐 될 수야 있다면 뭐 다른 거 여러 가지 할 거고요. 그리고 치킨 텐더 계정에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계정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아, 그리고 이거 좋은 점 진짜 진짜 탱글탱글하고 손에 거의 안 묻고, 출처는 아이스마카롱님인데 이거 출처 아이스마카롱님 건데 이게 그 아이스마카롱님 거 중에서 뭐냐면 그 강신 받았던 파란 색깔 완전 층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키네틱 샌드 층 같은 거 있는 거, 그건데 방법이 이게 아모스 물풀하고 다른 액괴로 해서 이게 저는 조금 단단하게 되는데 저는 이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손에 거의 안 묻고요. 그리고 저는 양이 적기 때문에 진짜 손 안 묻어요. 왜 묻었나? 괜찮아요. 안 묻은 것 같아요. 흐르기는 화질 안 좋은 점 죄송해요. 흐르기도 잘 흐르고요. 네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완전 랩 투명하고 느낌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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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네, 좋다는 말만 하는데 안 좋은 점은요, 얘가 가끔씩 녹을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는 액괴, 진짜 액괴 조금 추가하면은 원상태로 돌아가요. 이거 바닥풍선도 생명감 완전 좋고요. 진짜 손에 거의 안 묻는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네, 치킨 텐더랑 스카이민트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.